안녕하세요. 우주의 무한사랑에 보답하고 기여하는 영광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신우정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추운데 어떻게 따뜻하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친구를 사귈 때 명예심과 의무감을 가진 자들과 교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과는 서로의 의무를 이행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들의 명예심은 그들의 행동을 잘 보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의견의 일치를 보지 못하였을 때도 그들은 그들의 행동을 잘 보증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은 언제든지 자신의 명예를 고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직한 사람과의 다툼은 부정한 사람에 대한 승리보다 나은 것입니다. 무모한 자들과의 교제는 안전할 수가 없죠. 그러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정직함에 대해서 아무런 의무감이나 어떤 감정도 담지 않기 때문입니다. 명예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은 미덕 또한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예심과 의무감을 가진 자를 선택하여 교제할 줄 알았으면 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늘 행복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따뜻하시고 여유하시길 축복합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